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 특별히 예루살렘에 쏟아질 것을 이렇게 경고하는 스바냐 말씀. 그 하나님의 백성 중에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안일하게 안일무사주의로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스바냐를 통해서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고도 가깝다, 임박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정말 그들이 회개의 자리로 어, 정말 이렇게 나오라고 촉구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이들이 하나님께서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글쎄요, 그것이 하나님을 찾다 찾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셨기 때문에 지쳐서 에, 그렇게 얘기하면서 에, 눈을 우상으로 돌린 것인지 그럴 리가 없겠죠. 예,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모든 것들에 복에 겨워서 배불러서 딴짓을 하사 하면서 정말 자기들의 어떤 그런 악을 행하면서 점점 더 그 악에 은닉하면서 탐닉하면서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건성으로 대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뎌진 것이겠죠. 그런 자들이 정말 이렇게 얼마나 정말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얼마나 심한 경고의 말씀을 해주셔야 깨어날 수 있을까. 여기 오늘 이 장 일 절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수치를 모른다. 마음이 그만큼 무뎌졌단 말이죠. 양심이 그렇게 무뎌졌단 말이죠. 잘못을 하면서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을 하면서도 창피함을 모르는, 수치를 모르는 그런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렇게 될 수가 있다. 그게 다르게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는 백성아. 수치를 모르는 것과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과 연결이 좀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는 그런 영적인 상태에서 결국은 수치를 모르는 상태까지 빠져들어가는 것이죠. 그런 백성들한테 오늘 스바냐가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다, 임박했다. 그것이 정말 신속하게 달려오고 있다. 득달같이 달려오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분명히 이제 이 땅에 임할 것을 경고합니다.
그날이 얼마나 엄청난 날인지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그런 날이다. 용사도 피할 수 없고 슬피 울 수밖에 없는, 우리 다른 성경에 보면은 여인같이 그렇게 아무런 정말 속수무책으로 용사가 그렇게 벌벌 떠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그리고 견고한 성읍도 높은 망대도 절대로 지켜줄 수가 없고 은과 금도 절대로 그것을 피해갈 수 없게, 아, 그것을 피해갈 수 있게 해줄 수 없다. 아무것도 예, 그날에 예, 정말 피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은과 금, 예, 아마, 아마도 은과 금의 우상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예, 은과 금으로 만든 우상들, 그들이 하나님 외에 의지했던 모든 것들, 재물들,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도 여호와의 이 분노의 날에서부터 그들을 건져낼 수가 없을 것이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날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고 그 백성들에게는 환난과 고통의 날이고 황폐함과 패망에 이르는 날이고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고 구름과 흑암의 날이고 전쟁의 날이다. 나팔을 불어 경고한다는 건 전쟁의 날이죠. 예, 전쟁의 날이다. 우리 아모스서 말씀 묵상을 최근에 했는데 거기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왔었죠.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구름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예, 아모스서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그 백성들의 그런 어떤 비뚤어진 마음을 이렇게 비꼬아서 얘기하죠. 그들이 이렇게 정말 수치를 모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악을 행하면서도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고 있다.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그런 표현을 하면서 그날이 무슨 날이라고 너네가 그렇게 사모하느냐, 기다리느냐. 예, 정신을 차리지 않고 그런 말이죠. 예, 어둠이고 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날인데, 예, 너네가 절대로 피할 수 없는 날인데 사자를 피했다가 어, 이제 살았네. 그런데 곰을 만나고, 그렇죠? 곰을 피해서 집에 들어갔더니 예, 뱀에게 물린 것 같은, 계속 피하고 피하고 피해도 이제 살았구나 했는데도 끝에 가서 결국은 예, 심판에 정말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둠의 날이고 캄캄한 날인데 어떻게 너네가 그런 자세로, 안일한 자세로 여호와를 사모한다 그러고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 그러느냐. 그렇게 질타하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또 묵상해 봅니다.
그렇게 임했을 때 정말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멸절할, 멸절하고 놀랍게 멸절할 것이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그리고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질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분이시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성경에 제일 처음에 그 표현이 나온 데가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그 말씀을 하셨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아라, 섬기지 말아라, 그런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때 말씀하신 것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라. 첫 번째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너희를 와서 우상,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만들지 말고 절하여 섬기지 말아라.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아라. 거기에 이어서 나오는 말이죠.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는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질투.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서 나오는 것이죠. 예, 하나님은 다른 경쟁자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과 경쟁자로 만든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죠. 결국 우리 어저께 봤지만 이 예루살렘이 우상으로 가득했습니다. 특별히 그 므낫세, 이 요시야 왕 시대, 그 앞에 요시야의 할아버지 시대 때 얼마나 엄청난 우상으로 이 땅을 완전히 그냥 그렇게 타락의 길로 빠지게 했던 그런 그 여파에 이렇게 정말 계속 모든 백성들이 거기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질투의 불이 결국 그 땅을 삼킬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지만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이렇게 정말 우리의 죄의 모양까지도 버리도록 그렇게 정말 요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죠.
사랑은 배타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나를 섬겨도 괜찮고 다른 우상 섬겨도 괜찮아. 그런 얘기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향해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정말 불러내셔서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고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 그 열심이 정말 너무나도 정말 끝도 없는 그런 열심으로 그렇게 백성들을 대하시는 것이 바로 이 질투라는 단어죠. 우리 하나님의 질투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들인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합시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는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실 거야. 우리랑 상관이 없는 그런 분이야. 개념적으로는 있지만 실천적으로는 삶 속에서는 우리가 무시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적인 불감증에, 그래? 하나님의 질투의 불이 너희들을 삼킬 거야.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장에서 이 장 일 절에서 그런 하나님의 정말 임박한 그런 그 하나님의 큰 날이 임하는데 거기서부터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예. 용사도 견고한 성읍도 높은 망대도 은과 금도 정말 거기서 피할 길을 줄 수 없는데, 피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예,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렇죠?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이렇게 정말 도적같이 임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유일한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뭡니까? 놀랍게도 심판을 행하시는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도망쳐서는 안 돼요. 숨어서는 안 돼요. 여호와를 찾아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직면해야지 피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얘기합니까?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그날이 오기 전에 명령이 시행되어서 날이 겨같이 지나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져서 이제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 그럼 끝이다. 그때는 하나님의 정말 그 진노의 그 불이 정말 이 겨 같은 너희들을 다 삼켜버리는 그런 날이 임하기 전에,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내리기 전에, 계속 반복하죠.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마지막 기회라는 것이죠. 돌이킬 마지막 기회다. 이때만 해도 아직도 마지막 기회가 있었던 것 같죠. 우리 어저께 요시야 말씀, 요시야 그 열왕기 하 말씀을 볼 때 요시야한테는 그렇게 결론적으로 너가 이렇게 많이 애썼지만 므낫세의 악한 때문에 내가 이 예루살렘에 그런 정말 심판을 내릴 것이다. 아마 그 이전인 것 같죠. 회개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모여라. 모여서 뭘 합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여호와를 찾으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찾으라. 심판의 그 엄청난 그런 정말 그 무서우신 하나님 앞으로 달려와서 그분을 찾으라. 그분과 일대일로 대면하고 해결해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 해결해라. 즉 회개하란 말이죠. 그렇죠? 회개하란 말이죠. 여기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 여기서 이 겸손의 정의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심판 앞에 두렵고 떨며 주님 앞에 나오는 자가 겸손한 자입니다. 아멘. 그런 자죠. 여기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 그래서 온 세상의 보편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라는 단어는 이, 이 땅에 그렇게 번역이 가능해요. 이 땅의 모든 겸손한 자들. 그 예루살렘 유다 백성 중에 그 안에도 겸손한 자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이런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 정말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겸손한 자들이 있어요. 여기 겸손한 자들이라는 것은 또한, 또한 사회적으로 눌린, 억눌린 자들, 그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어저께 우리가 그, 아, 봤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그 진노가 누구한테 임합니까? 특별히 어저께 우리 팔 절에 하나님의 희생의 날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희생 제물로 삼는 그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한들, 벌할 것이다. 특별히 권력자들, 지도자들을 언급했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 우상을 섬기고 말이죠. 이렇게 모든 그런 포악과 거짓을 행하는 자들이 주로 지도자들이죠. 그렇죠? 예, 왕이 그렇게 못된 짓을 하니까 왕자들이고 모든 방백들이. 그리고 우리 어저께 그것을 지나갔지만 이 히스기야의, 아, 참, 스바냐, 스바냐의 그 족보가 이렇게 앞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스바냐의 족보가 좀 특이합니다. 보통 선지자들을 소개할 때 그 족보는 뭐 아버지나 할아버지 때 정도밖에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스바냐는 위에 사 대까지 올라가요. 그렇죠? 근데 그 사 대가 바로 히스기야예요. 그렇죠? 히스기야 현손이다. 이 히스기야가 히스기야 왕 같은 동일, 동일 인물인가 아니면 이름만 같은 다른 사람인가 좀 분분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사 대까지 언급해서 히스기야를 얘기한 거 보면은 분명히 스바냐가 왕족 출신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우리가 볼 때 이 스바냐서는 이 왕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정말 그 집권층에 있었던 그 안에서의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얘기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은 그런 정말 그 권력층의 그 아래에서 억눌린 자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들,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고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들인 것이죠. 다 연결되어져 있죠, 그렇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규례를 지키겠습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겠습니까? 공의를 행하겠습니까? 겸손하겠습니까? 어저께도 봤지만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결국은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경건한 삶, 하나님을 향한 경건함은 결, 결국은 경건한 삶으로, 윤리적인 삶으로 연결되어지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이 앞에 것이 깨질 때 뒤에 것도 이렇게 엄청난 그런 불의를 행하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런 와중에도 하나님 앞에 달려나오는 자들, 그들, 그들에게 소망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혹시라는 단어를 붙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진노가 그렇게 크신 것이죠. 그렇죠? 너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혹시라도 그런 너희들, 여호와께로 달려오는 너희들, 그리고 규례를 지키고 공의와 겸손을 지금이라도 구하는 너희들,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숨겨주실지 모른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라. 회개해라. 이 이 장 삼 절이 스바냐서 전체의 중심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이 있지만, 진노의 날이 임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힌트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 이 말이 스바냐라는 이, 이 선지자 이름과도 연결이 되어져요. 스바냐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의 보호 아래 감추어진 자, 숨김을 받은 자, 또는 여호와께서 숨기신다, 또는 여호와께서 보호하신다, 그런 의미가 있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사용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신기합니다. 그렇죠? 찌꺼기 같이 어저께, 그렇죠? 찌꺼기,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마치 숨어있는 것 같은 자들, 하나님과 상관없다 그러고 하나님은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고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등불을 찾아가면서 심판하실 것인데, 하나님께 숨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찌꺼기같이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숨은 자들은 심판을 받고 하나님께 달려나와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두려운 하나님이시지만, 아무런 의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달려나오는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숨겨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혹시 그럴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 그러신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하나님을 찾는 자들, 여호와를 찾는 자들, 예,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으시는 것이죠. 음. 우리는 겸손합니까? 예, 그렇죠. 겸손하다는 말. 모세가 온유한 자다, 그런 말을 했어요. 그렇죠? 예, 정말 지면에 가장 큰 온유한 자다. 그 온유란 말이 겸손이란 뜻이에요. 예. 그게 이제 모세가 왜 온유한 자입니까? 지면에서 가장 그 온유함에 승하다, 제일 온유한 자라고 얘기합니까? 예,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죠. 그게 이제 그게 온유하다, 겸손하다 그런 뜻이죠. 예수님께서도 그죠? 내가 온유하고 겸손한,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워라. 예. 우리 그런 겸손을 배웁시다. 그런 겸손을 배웁시다. 하나님 앞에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자. 그래서 하나님을 늘 찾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서 공의를 찾고 겸손을 구하고 우리 그런 자, 그래서 여호와께 숨는 자가 됩시다. 여호와께 숨는 자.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하는 중에 숨김을 얻는 자. 우리가 십자가 그늘 아래 숨는 것이 생각납니다. 그렇죠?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도 그렇고 결국 하나님의 공의가 온 세상에 드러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에 요한계시록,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 다 연결되어지는 말씀, 그런 그 날에 숨김을 얻는 자는 자기의 의로, 자기의 힘으로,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게 용사겠죠. 아니면은 자기들의 업적으로 견고한 성읍과 같고 높은 망대와 같은 것에 숨어 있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죠. 은금을 많이 쌓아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죠. 예. 오직 하나님께로만 달려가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는 그런 사람들 됩시다. 그래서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는 백성이 아니고, 아멘. 예, 우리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늘 우리 자신을 비춰보면서 회개할 거 회개하고, 아멘. 돌아설 거 돌아서고, 부끄러워할 거 부끄러워할 줄 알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갈망할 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갈망할 줄 알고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로 삽시다. 여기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는 백성아 이렇게도 번역이 되지만요. 예, 그것이 하나님의 갈망을 받지 않는 백성아 이런 뜻도 된다 그래요. 하나님으로부터 원함을 받지 못하는 백성아 이렇게도 번역이 된다. 그러니까 갈망을 백성들 쪽에서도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 쪽에서도. 예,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버림받은 백성아 이렇게도 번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쌍방이죠. 그렇죠. 쌍방이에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투하시는 사랑으로 그들을 정말 찾고 찾고 찾으시는데 계속 이렇게 하나님을 등지고 멀리 멀리 가면 갈수록 죄악으로 빠지면 빠질수록 결국은 서로가 갈망하지 않는 그런 관계로 이제 끝날 수밖에 없겠죠. 비참한 인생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과 정말 온전한 관계, 건강한 관계 회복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엄위하신 말씀을 우리가 건성으로 듣지 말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합시다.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이 진노의 날, 분노의 날 분명히 있는데 건성으로 듣는 많은 사람들, 우리 스바냐 같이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애씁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영적 안일무사주에 빠져있는 백성들을 일깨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열심과 질투하심을 보면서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경각심을 갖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아버지 매를 버는 인생을 살 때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더 숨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달려나오는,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용기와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숨겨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앞으로 나오는 겸손한 마음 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 주변에 하나님, 하나님을 여전히 대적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우리 전도 대상자들, 주님 계속해서 우리가 그들을 말씀으로 또 일깨우게 도와주시고 주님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게 도와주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게 도와주시고 온유한 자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떨며 주님을 갈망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